안녕하세요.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여주 신진동 강천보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소형 전원주택 원룸 풀옵션 전세 소식입니다. 지금 집에서 이렇게 강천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내부를 한번 들어가 봅니다. 내부에 있는 현관 오른쪽에는 보일러실이고요. 왼쪽에는 키높이 신발장이 있습니다. 걸어서 강천보를 산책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소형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보일러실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창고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내부를 들어가 보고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미닫이식 문으로 되어 있는 욕실을 봅니다. 욕실 안에 내부 구조도 세련되고 깔끔한 욕실입니다. 변기와 세면대, 오른쪽에 샤워 부스가 있는 좁지 않은 쾌적한 욕실입니다. 지금 거실 쪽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 전원주택이면서 풀옵션 원룸 전세인 이 매물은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편리함을 더하였고요. 지금 보이는 외부에는 데크를 설치하고 어닝까지 설치해서 정말 깔끔하고 예쁜 소형 전원주택 원룸 풀옵션입니다. 지금 주방 쪽을 보고 계시는데요. 일자형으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까지 구비되어 있고요. 거실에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수납장 너머에 침실의 공간을 구분하였습니다. 이곳이 침실인데요. 침실 벽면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건너편에는 액자 같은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원주택의 밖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거실 쪽에 수납장과 앉을 수 있는 긴 의자까지 아주 입주자들의 편리를 고려해서 예쁘게 설계되어 있는 풀옵션 원룸입니다. 지금 거실 창문을 통해서 외부로 나가봅니다. 지금 아래에는 데크 공간을 설치해 놓아서 밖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지금 외부 풍경을 먼저 돌아보고 있는데요. 전원주택의 묘미가 한층 더합니다. 지금 데크 공간을 설치해 놓고요. 나무를 그대로 살려서 더 한층 멋있습니다. 데크 맨 앞쪽에는 미니 야외 테이블을 만들어 독서를 하거나 이곳에서 차를 마실 수 있도록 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매물은 대지 이백이 평 안에 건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 점 오 룸과 원룸이 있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풀옵션 원룸 전세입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고요. 지금 어닝이 보이고 있죠. 어닝 아래에는 데크 공간이 보이고요. 거실 창문이 보입니다. 소형 전원주택 풀옵션 원룸 전세입니다. 여주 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